여기 첫 번째 보시면 단모음 아에 받침이 오면 요런 모양으로 형태가 바뀝니다 라고 되어 있죠. 아까 단모음 아 배웠죠? 여기 아에 받침이 오면 모양이 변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꺼까이에 단모음 아에 너누라는 요런 글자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러면 요렇게 쓰는 게 아니라 요 형태 그대로 요걸 하나 지워주고 요 위에를 올려줍니다. 그래서 요런 형태를 취하게 되죠. 요렇게 위로 올려주는 거. 그래서 요렇게 보면 요런 모음은 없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받침이 왔으니까 그럼 요 모음은 요 모음을 의미하는 거겠구나 해서 깐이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단모음 오에 받침이 오면 생략됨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단모음 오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높이 써주는 요 모음이죠. 오. 단모음 오에 받침이 오면 예를 들어서 뭐 너누라는 받침이 오면 생략된다는 거예요. 단모음 오에 커콰이라는 자음에 요 너누라는 거를 받침으로 써보고 싶어요. 그러면 요 모음이 생략이 돼서 그냥 요렇게만 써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자음 두 개만요. 딱 자음 두 개만 왔을 때 이거 자음 두 개고 모음이 없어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자음이 두 개면 단모음 오가 생략된 거겠구나. 그래서 커, 콰이, 키읔에 단모음 오에 너누, 니은해서 아, 콘으로 읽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세 번째 보시면 단모음 아가 사용되는, 즉 여기 에, 에, 어 요 단모음들 있죠? 여기에 받침이 오게 되면 단모음 부호 마이타이쿠로 바뀐다는 의미입니다. 요렇게 요 모양이 마이타이쿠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단모음을 여기 받침이 오면 이렇게 단모음 부호를 써줘서 만들어주는 의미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모음에 더덱이라는 초자음으로 더덱을 써주고 꺼까이라는 거를 종자음으로 써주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로 한번 와서 써볼게요. 요렇게 써주는 게 아니라 요걸 없애주고 요 부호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써주시면 여기 단모음 표시가 없지만 요것만 보고도 이게 단모음이구나. 단모음 더덱에 단모음 에, 에, 꺼가 해서 덱이라고 읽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즉 다시 얘기해서 요런 표시가 없더라 하더라도 요 마이 따이쿠라는 요 표시가 있으면 아, 이게 단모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보시면 여기 장모음 어, 요 어에 받침이 오는 경우에 모음의 형태가 이렇게 바뀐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 생각보다 되게 헷갈리는 모음의 변형이에요. 예를 들어서 요런 모음에 초자음으로 더덱을 써주고 종자음으로 너누 요걸 써주고 싶어요. 그러면 요걸 따라서 어떻게 써야 될까요? 여기 요 어앙 자리에는 모음 초자음이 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더덱을 써주고 여기 요 표시를 어앙을 넣어주는 게 아니라 요 위에 요 표시를 써주고 그 다음에 받침 너누를 써주시면 돼요. 좀 이상해 보이긴 하죠. 모양이 좀 이상하긴 한데 여기 요걸 보면 아, 요게 장모음 어구나. 근데 요 어에 받침이 와서 얘가 요 표현을 못 해주고 요렇게 바뀌는구나. 그래서 얘는 요렇게 써있다면 더덱 요 디귿이 초자음으로 오고 어 발음에 장모음을 써주고 니은, 너누 받침이 와서 던이라고 읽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근데 여기 하나가 더 추가가 됩니다. 받침이 여약인 경우에는 좀 말이 달라져요. 그래서 여기 너누 요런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받침이 여약이 오는 경우에는 요것도 없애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 어 모음에 럴링이라는 걸 초자음으로 쓰고 여약이라는 걸 받침으로 쓰고 싶어요. 근데 여기 특별한 받침 여약이 오면 달라지죠. 그래서 요렇게 쓰는 건가? 요게 아니라 여약이기 때문에 요걸 없애줘서 요렇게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걸 딱 보고 르라고 읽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잘못 보면 장모음 A로 봐서 레이라고 읽는 경우도 있어요. 레이. 근데 태국어에선 이걸 레이라고 읽지 않아요. 그래서 러이라고 읽는구나. 요 받침이 여약이 왔을 때는 요것조차 없어지는구나를 머릿속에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좀 어렵죠? 그 다음에 장모음 우아에 받침이 오는 경우에는 워웬만 쓴다. 요건 또 무슨 말일까요? 여기 요 우아 여기에 받침이 오면 요것도 없어지고 요것도 없어진다는 의미죠. 즉 예를 들어서 커, 콰이라는 게 초자음으로 오고 장모음 우아가 오고 종자음으로 러르아가 왔어요. 그러면 요렇게 쓰는 게 아니라 받침이 오는 경우에는 요것만 쓰는 거니까 요걸 없애주셔야죠. 그래서 요렇게 써주게 됩니다. 그래서 커, 콰이에 얘가 우아 모음이니까 우아 에 러르아가 받침으로 오면 니은이죠. 그래서 구완, 구완이라고 읽어주셔야 해요. 요렇게 보시면 이거 커, 콰이, 워, 웬, 러르아 자음이 세 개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아니라 여기 중간에 워, 웬이 껴있을 때는 아, 얘가 지금 요 워, 웬이 자음으로 온 게 아니라 요 우아, 장모음 우아에 받침이 와서 요게 없어져서 우아로 소리가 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 4번, 5번이 조금 어렵죠. 그래서 꼭 연습을 좀 해보셔야 할 것 같고요. 4번, 5번을요.